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악자입니다. 악? 진짜 5개월 만에 제가 돌아왔죠? 아무래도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뭔가 컨텐츠도 안 나오고 라이브 강화를 하는 법도 잘 모르겠고 피파를 가끔 접속했을 때가 있어요. 피파4도 약간 3년, 4년 정도 하면서 그냥 어느 순간 피파가 재미가 없어지면서 FC 온라인으로 바뀌었죠. 가끔씩 복귀 보상 받고 팀 맞추다가 재밌네 하고 이제 게임을 끄는 무한 반복인 거예요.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강화했다 터졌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? 하면서 피파를 하는 이유가 사라졌더라고요, 어느 순간에. 그래서 뭐 다른 게임을 배그를 하든지 아니면 롤을 하든지 아니면 뭐 스팀 여러 게임이나 아니면 로블록스, 마크 그런 걸 번갈아서 했던 것 같아요. 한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, 제가. 이거죠. 진짜 혼자서 막 떠드는 거나 제 스케줄을 하게 됩니다, 이때부터. 카카오톡 채널로 이렇게 신청을 받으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을 했었는데 좋은 일만 있진 않았어요. 솔직히 많은 사건 사고도 터졌고 재미가 없었고 영상도 별로였고 그러다 보니까 좀 왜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사전 지식 없이 그냥 무턱대고 제 스타일로만 배우려고 했던 게 너무 많았고, 네, 너무 무거운 분위기로 말했죠. 그렇다면 다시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. 이거 왜 이렇게 됐냐면 이거는 지금 1000FC 1000MC 주는 그 기간이거든요. 목요일날 점검을 하고 총 재료 비용은 15조예요. 재물 이거 3개 있는데 이거 3개 그냥 알죠? 이제 본강화만 남았는데 아마 이게 붙으면은 피파 영상을 이제 주로 올리거나 아니면 시참을 하거나 이제 할 것 같아요. 라이브는 아마 자주는 안 켜도 그래도 가끔 그래도 한번 피파를 열심히 하기 위해서 이 강화를 붙이고 여러분들과 한번 소통하면서 여러 개 컨텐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터지면은 일단은 다시 잠적을 타진 않을 거예요. 여러분들 댓글을 좀 많이 봤거든요, 제가. 도저히 제가 답장을 바로 보내드리기가 좀 그러더라고요. 약간의 두 달 동안의 텀이 있었고 봄에 얘를 15,000원 주고 사서 찍은 사진이고요. 또 공지하고 안 돌아오던 거 아니냐고요? 화이팅 기다렸습니다. 악자씨 드디어 돌아오셨군요. 화이팅. 아, 정말 많은 분들이 배틀그라운드 갔다 가시는데 이거는 제가 좀 생각을 해본 웨인루니 금가라돈이고요. 붙으면 92조입니다. 한 번 더 있고요. 웨인루니 금가 풀카드입니다. 7%죠. 안 나갑니다. 갑니다. 소리질르 웨인루니 금가 3 2 1.
웨인루니 핑크 제발 한 번만 92조. 네, 아무튼 여러분들 아마도 이렇게 제 인생의 끝이 난데요. 그래도 아, 이런 씨.